안녕하십니까? 네, 향이 아주 좋습니다. 이게 다 박주가리입니다. 요즘 들에 나오면 이 박주가리가 가장 많습니다. 그러나 약재로서 유명세가 있고요. 아주 탁월한 약재입니다. 네, 지금 많은 꽃이 피어 있는데요. 열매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열매를 포함한 지상부가 모두 좋은 약재입니다. 열매는 나중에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박주가리는 잎을 따면 이렇게 많은 하얀 진이 나옵니다. 몸에 좋은 성분이기도 하지만 또 양이 많을 경우 경련을 일으키는 성분이기도 합니다. 이 하얀 진을 사마귀에 자주 발라주면 사마귀가 없어질 정도로 피부병에도 좋습니다. 이 잎을 데쳐서 쌈이나 무침을 하면 맛이 좋은 나물이고요. 또 생쌈으로도 아주 좋습니다. 네, 여기는 열매들이 보입니다. 이렇게 큰 것도 있고요. 또 이제 열리는 이런 작은 것도 보입니다. 햇빛을 받으면 이렇게 빨갛게 변합니다. 하나 맛을 좀 보겠습니다. 네, 지금 날이 너무 더워서 갈증이 심했는데요. 갈증도 금방 없어지고 달달하면서 상큼한 게 맛이 좋습니다. 네, 잎과 열매에는 고기를 부드럽게 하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갈비찜이나 생선 조림 등에 넣어 조리하면 맛도 좋고요. 또 약효도 있습니다. 또 이 덜 익은 열매를 쪄서 가지처럼 무쳐 먹어도 맛있습니다. 네, 한방에서는 뿌리와 지상부 전체를 라마라 하고요. 열매 껍질을 천장각, 씨앗을 라마자라고 해서 식물 전체를 약용합니다. 당연히 생쌈 등 나물로 먹어도 건강에 아주 좋습니다. 네, 이 박주가리 약효가 뛰어납니다. 위장을 튼튼히 하고 기운을 북돋아 신체를 건강하게 해주는 자양강장의 작용이 뛰어나서 신체 허약증에 좋은 약재입니다. 또한 양기를 북돋아 정력을 증진하고요. 신체에 활력이 넘치게 해줍니다. 신장이 허해서 발생하는 유정이나 발기부전 등의 효능이 좋습니다. 네, 뛰어난 강정의 약초고요. 여성은 젖을 잘 나오게 하고 허약성 냉대하, 또한 각종 염증과 피부질환에 좋고 몸속의 독소를 해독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폐와 기관지에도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 폐의 기운을 깨끗이 하고 가래를 없애며 천식을 낫게 하고 백날기침인 백일해의 효능이 있습니다. 이 박주가리를 오래 먹으면 흰머리를 검게 하고요. 뼈가 튼튼해집니다.
네, 또한 장을 윤활하게 해서 대변을 잘 통하게 하는 효능이 있고요. 최근에는 추출물이 퇴행성 뇌질환을 치료하는 조성물 특허가 났습니다. 치매 등 뇌세포가 손상돼 발생하는 뇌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효능이 새롭게 밝혀졌습니다. 네, 이 박주가리 식용으로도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약재로는 말린 잎줄기와 열매 말린 것을 하루에 10 내지 15g씩 달여서 이용합니다. 생초는 30 내지 60g 정도를 달여서 이용합니다. 네, 오늘 식용과 약용으로 유용한 약초 박주가리 알아봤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